안녕하세요. 썬더레인저 두 번째 영상. 새로운 시즌에서 나온 베이가 저기 있죠. 얘네들. 얘네들이죠. 근데 제가 얘네들을 가지고 배틀을 해봤어요. 어제 한번 찍어봤거든요. 그 어제 그 그 그 그 그 그 제목이 뭘로 했냐면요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대공방. 네, 대방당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나왔거든요. 네, 그래서 네, 여러분은 지금 저를 보고 계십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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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시간만 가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으쌰. 네, 지금 배틀을 했어요. 제가 부시기를 받았어요. 볼 수가 없어서 지금 여러분, 지금 제가 제가 지금 못 찍고 있는 거 아세요? 네, 됐다 이제. 됐다 이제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. 일단 갓 발키리 훈련 제일 판. 질리언 제우스. 네, 질리언 제우스 역시 만만하죠. 질리언 제우스. 가디안 케르베로스. 라그나로 뜻이 알죠? 네, 버스트 피니시. 네, 얘가 버스트로 한 방에 두 방인가 세 방인가 몇 방인지 아세요? 이제 퀴즈. 저 퀴즈. 이, 이 라그나로크가 가디안 케르베로스를 몇 번 부딪혔을까요? 댓글을 달아주세요. 아, 그리고 좋아요 꾹꾹! 구독과 좋아요, 구독 꾹꾹! 네, 알타크로노스. 역시 비틀림 뱅이죠. 네, 그리고 갓 발키리로 한번 쳐박아볼까요? 네, 갓 발키리 네, 갑니다. 네, 갓 발키리 역전을 합니다. 네, 처박나요, 처박나요, 처박나요. 네, 발키리 패하셨습니다. 네, 알타크로노스의 승리.
그리고 드레인팝. 드레인팝은 케이투 모드, 케이투엑스, Z, 워리어, 개슈. 알피를 또 보내겠습니다. 다크로노스. 네, 부딪힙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드레인 파분이 승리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지크 엑스칼리버와 큰 갤럭시오스의 대결 오십 탄이 있을 예정입니다. 안녕!